앵콜이 작은 것 같은데요. 제가 중랑구 우리 서울 벚꽃축제, 아니 벚꽃축제래. 벚꽃 색깔 옷을 입고 와가지고 장미축제 왔는데 그냥 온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제 의상 보이십니까? 오늘 무슨 축제예요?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옷을 입고 왔어요? 여기에 장미가 하나 있고요. 여러분들께 잘 보이려고 장미 두 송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달고 왔습니다. 박수 한 번만 주세요. 이런 가수 보셨어요? 못 봤죠? 장미 옷이 찰떡같이 잘 어울리죠? 그렇다면 다시 한번 박수 한번. 감사합니다. 아니, 여러분께서 이렇게 호응이 좋고 잘한다, 그렇지. 이렇게 호응이 좋고 이렇게 잘 즐겨주실 줄 몰랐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아니, 이쪽에 가까이 앉아 계신 분들은 높으신 분들의 가족분들이십니까? 에? 그럼 뭐 어떻게 앞에 앉아요? 에? 중랑 구민이신데 제일 먼저 오셨구나. 어제부터 오셨다고요? 이야, 어제부터 오셨대요. 우리 여기 앞에 앉으려면 어제부터 와야 되고, 그 조금 더 늦게 오면 저 뒤에 앉아 계시고, 오늘 오신 분들이 저 뒤에 앉아 계시는구나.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김희재 보려고 일찍 오셨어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럼 제가 노래를 좀 더 해야 되겠네요. 원래 이제 마지막 곡이거든요. 그래서 그럼 여기 하고 나서 인사드리고, 오빠? 제가 오빠예요? 그, 그러면 그 댁은 몇 살이신데? 열아홉 살? <laughs> 아, 그럼 제가 서른이니까 오빠가 맞긴 하네요. 예, 우리 동생들 재밌게 즐겨요. 예, 감사합니다. 어, 다음 곡은 그러면 신나는 댄스곡을 한번 불러보려고 하는데요. 같이 박수 치면서 한번 즐겨주실 수 있을까요? 이 자리에 오셨는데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풀고 가셔야죠. 장미축제 마음껏 즐기셔야죠. 자, 두 손 머리 위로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박수 세 번 시작! 아유, 좋아요. 이 텐션 그대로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랑아 제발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음악 소리 쭉 올려주세요.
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. 나를 너 없이도 견딜 수 있게.
사랑 때문에 내가 온갖 가슴이 아팠어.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. 이별하면 감기처럼 꼭 세 번 하나 봐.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. 약을 먹어도 안 돼. 병원에 가도 안 돼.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도 간 거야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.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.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.
자, 여러분 너무 얌전하세요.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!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?
약을 먹어도 안 돼. 병원에 가도 안 돼. 뭔 놈의 사랑이 왜 이리도 간 거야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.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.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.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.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.
박수! 여러분 감사합니다.